언니가 너무 인기가 많으니까 그만큼 관심이 엄청 쏠렸었던 것 같아.
그러다. 근데 그때 좀 여캠들한테 미안한 게 다들 나 때문에 다
응. 셀럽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셀럽파!
셀럽파!
우리 셀리 유튜브 구독자 언니 오빠들 셀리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셀리 방송국도 추천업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나TV 최한나입니다. BJ 한나인데요. 저희 한나TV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입여캠 BJ 이도입니다. 즐겨찾기랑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먹어볼 메뉴는요, 엽기 떡볶이를 오랜만에 시켜보았습니다.
와.
살 좀 찌워보려고.
여자들의 로망 엽떡. 네.
근데 왜 엽떡이 여자들이 로망된 거예요?
여자들이 떡볶이를 되게
응.
응.
좋아하는데 또 엽떡이 진짜 매운 중독성. 그러니까 되게
맞아, 맞아.
아,
매우면서 힘든데 자꾸 먹게 돼.
자꾸 먹게 되고.
나쁜 남자 같은 매력이랄까? <laughs> 닭발을 닭발 너무 오랜만에 먹어. 닭발을 먹어볼까?
아, 닭발 맛있겠다.
호이! 이거 이거.
언니 김말이 좋아한다 했었는데.
글쩍글쩍. 네, 괜찮아. 닭발도 좋아요.
피스 내 사랑 셀리님에게 1414개 사랑을 드립니다.
14, 14개. 우와, 감사합니다.
셀리 개쥬앙하트.
식사, 식사. 예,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맵다.
맵다. 와, 엄청 매운데요?
입술 따가워요.
응. 아린맛, 아린맛.
안 되겠다. 밥을 먹고 시작해야겠다. 입술 따가워.
응. 엄청 매운데요?
얘 무서운 닭발이었어.
응. 생각은 안 그런데.
색깔은 흑인데.
응, 응,
입술 따가워.
응,
근데 이거는 빨아먹을 수밖에 없잖아.
응.
그래서 지금 입술 안 닿게 먹고 있어요. 갑자기 너무 입술 따가워서.
맛있다, 근데.
그러면은 한나 언니는 방송 목표가 뭐였어요?
신기하다. 나는 애초에 난 좀 요즘에 좀 소름 끼치는 그런 게 애초에 저는 처음에 소개에 안녕하세요.
응,
인강 강사를 꿈꾸는 학원 강사입니다. 이런 식으로
응, 응.
방송을 통해서 인강 연습을 하려고 했던 거였어. 그래서 이제 그러다가 이제 여캠으로 잘 풀려서 춤추고 여캠 맛을 본데 돌풍 맛을 보고 학원을 간고 이제 그러다가 다시 이제 시상식 사건 이후로 복귀해서 컨텐츠를 해야지.
아, 응, 응, 응.
이제 어그로를 근데 어그로를 끌고 싶지 않고 나는 내 주 컨텐츠 방송 해야겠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별거 아닌 건데 그때는 응,
그래서 그때부터 완전 역사에 정말 주력해 역사 방송만 했어요. 막 강의와 방송하고.
응. 그때 언니가 너무 인기가 많으니까 그만큼 관심이 엄청 쏠렸었던 것 같아.
그러다 근데 그때 좀 여캠들한테 미안한 게 다들 나 때문에 다 캠빨 얘기를 들으니까.
응.
도희님은 주 컨텐츠가 뭐예요?
저는 거의 막 소통도 하긴 한데 제 친구들 막 데리고 와서 게스트 대전 막 이런 거 하기도 해요.
게스트 대전이 뭐야?
네, 친구들이랑 이제 불러가지고 이제 게임을 한다던가 뭐 이렇게 뭐 운동 대전 이런 거 해가지고 진 사람 벌칙 막 이런 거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막 뭐 시청자들이 원하는 벌칙 해가지고 제 친구들이 좀 손해보는 게 많았어요. <laughs> 제 방송 도와주려고 많이 나와주거든요.
자, 그러면은 한 명씩 돌려볼까요? 도희 먼저.
네. 제가 먼저 럭키볼.
돌려보겠습니다.
32? 23?
2, 12, 응?
아, 내가 31. 12. 1.
저 진짜 어떡해요.
9.
아, 저
우와!
나왔어요?
1년 구독해주기.
아. 자, 해볼까?
한 명이?
31이 이제 나왔어. 내가 아까 31 하고 싶어 했잖아.
아, 뭐야, 이건 도희 건데, 완전?
아, 25인데, 5, 15인데 5가 나오고.
완전 5, 5, 28.
아, 28.
28.
제발 하나만 나와라. 야! 야, 너 내가 네 거 더 해줬어.
와, 진짜 소름 끼쳐.
31, 19.
우와, 3등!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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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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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셀럽도 지친 셀럽들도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